현재 시간은 11시 정도 됐고요. 지금 부평에서 김포 장기동 가는 1출을 잡았습니다. 콜 단가가 한 35,000원 정도 돼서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콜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른 시간에 좀 채워놓으면 든든하거든요. 네, 1출 완료했습니다. 여기는 장기동이고요. 오늘도 하늘이 엄청 맑네요. 와, 진짜 하늘이 엄청 예쁩니다. 그리고 오늘도 이른 시간부터 시작하는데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콜이 많이 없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낮에 좀 든든하게 채워놓으면 좋거든요. 사실 저녁에 저는 체감상 일요일에 저녁에는 콜이 정말 많이 없다라고 느껴져서 제가 얼마 전에도 낮대리 관련해서 영상 올려놓은 게 하나 있었는데 낮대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자기 할 거 하면서 중간중간에 콜을 하나씩 타준다 라는 느낌으로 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실 지금 카카오 티맵 전방 10km로 봐도 콜이 하나도 없는데 이럴 때는 그냥 뭐 밖에서 대기 타고 해봐야 큰 의미가 없습니다. 네, 2출 잡았습니다. 저는 김포에서 부평역에 도착하자마자 지하철 내리자마자 대야동 가는 콜 잡아가지고 2출은 대야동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렇게 1시간 정도 대기하고 하나하나씩 콜을 타주면 요게 또 은근히 짭짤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대야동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출 완료했습니다. 여기는 시흥 대야동이고요. 제가 시흥 중에 대야동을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그 서해선 라인 지하철이 있어서 이동하기에도 좀 편하고, 그래서 시흥 중에는 대야동 뭐 이쪽 서해선 라인 쪽을 좀 선호하는 편인데, 와, 근데 진짜 하늘 엄청 맑네요. 와, 진짜 피크닉 가기 좋은 날씨인 것 같은데. 시흥 대야역 도착. 여기서 두 정거장만 가면 그 1호선 소사역을 갈 수 있고, 소사역에서 한 5정거장 가면 부평역까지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여기 대야역에서 부평까지 가는 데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서 괜찮은 지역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아까 이출 완료하고 운동하고 3출을 대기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오늘 콜 일요일이라서 콜이 많이 없을 것으로 판단돼서 이만 저는 귀가해 보려고 합니다. 가성비가 안 나올 것 같을 때는 과감하게 과감하게 이제 귀가하고 다음을 또 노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오늘 이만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볼 거고요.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